야, 리치로브가 없는데? 리치로브가 없는데? 기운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라고? 3천만원어치?
뭐야, 여러분들 이거 산다 그런 거예요? 아니면 뭐라 그런 거야?
잠깐만. 수호가더가 2짜리가 얼마인지를 알아야지, 대충. 천만? 이게 비싼 건가? 4주 통계가 얼마지? 900만 정도는 하네. 이게 수호가더가 짱이야. 예, 수호가더가 짱입니다. 240 정도였는데 238만 나쁘지 않고. 야, 238만인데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야, 사또야. 사또 나갔나? 자, 230만원 정도에 산 거니까 두 개에 500 잡으면 되죠. 1000만 들어간 거죠. 하나만 뜨면은 문장을 사달라고? 문장이 솔직히 돈을 버는 거긴 해. 그건 인정이래. 인천 K7님 우선 2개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사또야, 성아이가 사준댄다. 아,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근데 채팅이 너무 조용하죠? 갑자기 이제 원재랑 사또랑 만만이랑 들어가니까 조용해졌죠? 자, 일단은 성악이 그냥 돈 벌어주는 걸로 먼저 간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저는 수호가더는 손해를 본 적이 없어요. 아시다시피. 그냥 가더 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1 하나, 2 하나만 떠도 이득이거든요, 형님들. 예? 2 하나만 떠도 손해. 2 하나만 뜨면 손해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1이 거의 다 뜨고, 어? 예. 좆될 뻔했죠? 손해 안 봐요. 자, 보세요. 2에 첫 번째 뜨면 바로 들어가라. 첫 번째 뜨면 바로 게이득. 이렇게. 아, 씨발.
한 번에 역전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역전할 수 있어요. 한 2천만짜리 검 하나 없나요? 욕하지 마세요. 당황스러우니까. 해골섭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검이 뭐죠? 해골섭에서 인기 있는 거. 수호가더 진짜 잘 떠야죠. 원래. 5단이 인기 있습니까?
형!
7호단 얼만가요?
형, 저 뭐 안 불렀죠?
안 불렀어.
개새끼들. 알았어요.
비싸죠? 아, 셀토는 너무 싸고. 매입가가 알아야 되는데 이거 가격 숨김 때문에 짜증난다. 이거 왜 방송에서 나갔다 안 나갔다 그런 게 안 보이지? 형님들? 해신의 삼시창이 섭초나 좋지 나중되면 그렇게 좋은 가격을 안 받아요. 섭초에나 비싸지. 와, 왜 이렇게 비싸? 아, 가격 숨김을 이거 왜 해놓은 거야? 도대체? 이걸 왜 해놓은 거예요 도대체? 힘들어 죽겠네. 수호의 가도 끝까지 믿습니다. 딱 수호의 가도 4개만 더 해가지고 이 2개 띄울게요. 그러면 본전이죠. 아, 도적놈의 새끼들 이거 사이사이에 껴놓은 거 봐요. 아, 진짜 싫다. 진짜 싫어요 진짜. 다 숨겨놔가지고. 이걸 좀 최저가를 볼 수 있게 만들어놔야지. 왜? 좀 너무하잖아요. 성악이 안 갔어요. 걔 관종이라 절대 안 갔습니다. 간다고 얘기했죠. 절대 안 가요. 걔 개관종이에요. 보세요. 여러분들 성악이를 아직도 모릅니까?
형, 고생하세요. 형, 저도 가볼게요.
들어가게?
네, 가게 뭐.
그거 내일 한번 알아볼 수 있으면 알아봐 줄게.
네, 알겠어요.
안 나갑니다, 걔는. 자, 보세요. 진짜 저 수호가도 정말 잘 뜨거든요. 일이 존나 잘 떠요. 그래, 그래. 안 날아간다니까, 일이. 어? 하나만, 두 개만 띄우면 돼요, 여기서. 두 개만 띄우면 바로 복구해요.
왜 이렇게 업데이트 됐나? 왜 이렇게 안 뜨지? 와, 왜 이렇게, 원래 진짜 잘 떴는데? 이거밖에 없네. 그냥 한 방에 복구하는 수. 그냥 한 방에 복구하는 수는 이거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 3 띄우면 돼요. 3. 3. 아, 수호가더가 이렇게 초반에 안 뜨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이 정신병사는 350만에 판다야. 와, 근데 이게 거의 1, 4개를 바르면 형님들, 거짓말 안 하고 제가 한 3개는 1이 떴거든요, 거의. 일단은 인생은 한 방이라고 수호의 가더 3짜리면은 2천만, 3천만 이상이니까, 맞죠? 3천 이상이었나요? 옌병? 본전치기도 못하네. 3 하나 2 하나 가야 되네. 3 하나 2 하나 갑니다. 쟤를 왜 이렇게 사냐고요? 다 뜨니까. 그렇죠. 자, 거의 복구했죠. 거의 복구요. 바로 첫 번째 거 3 뜨면 개이득이에요. 아직은 손해입니다. 아직은 손해예요. 야, 제일 수가 딱이네. 어떤 새끼가 제일 많이 샀다. 정확한 예측 플레이. 딱이죠? 담배가 떨어졌죠?
와, 힘들다. 힘들어. 조금 손해예요. 손해예요, 손해. 판매가를 또 해야 되는 것까지 생각하면 손해입니다. 인정합니다. 2,400, 500 정도에 팔린다고 치면 이것까지 해서 한 400 정도 손해를 봤는데, 근데 이거를 바르는 건 미친 짓입니다. 예, 이거를 바르는 건 미친 짓이에요. 예, 삼소가더는 창고에 맡깁니다. 예, 삼소가더는 창고에 맡기고 아덴을 더 찾습니다. 딱 1000만만. 그리고 500만 복구하면 돼요. 500만만 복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돼요. 4개 중에 2 하나 1 하나 뜨면 딱 게임 끝나는 겁니다. 네. 큰 손해 안 봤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예, 큰 손해 안 봤습니다. 아, 창고에 돈을 안 찾았구나. 3소는 안 바릅니다. 2 하나 1 하나만 뜨면 원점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근데 4개 발라서 2 하나 1 하나는 쉽죠, 저한테. 너무 쉽죠. 수호 장인인 저한테 너무 쉽죠. 어렵지 않죠.
Party is illegal. Don't mess with me. I am the law.
딱 코스네요. 딱 코스. 이 하나 뜨면 게임 끝이죠. 아, 씨. 한 1500 정도 날린 건가, 이러면? 1500 정도 날렸네. 성아가 보고 있는 거 알거든? 성아가 보고 있는 건 알아. 성아가, 어떡할래? 그냥 딱, 선택은 네가 해라. 니스 할까? 보고 있는 거 알아. 보고 있는 거 안다. 그때는 3천만 지르라고 했잖아요. 근데 초과했잖아요. 이거는 얘기해야 됩니다. 이것까지 나오면 4천 되는 거예요. 저 새끼는 지금 내가 바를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띵 잡으려고 지금 준비 중인 거예요. 저 변태 새끼거든요, 약간. 쾌감 느껴요, 이런 걸로. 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뭔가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 지금 내가 굉장히 세요. 4천만이면은 44만원이죠. 지금 11,000원 정도니까.
아, 대리를 자를 명분을 잡고 있다는 느낌이 자꾸 들거든요. 예. 굉장히 싸하거든요. 어서와. 보고 있습니다, 저분. 100%. 내가 3000 쓰랬지 왜 4000 썼냐. 뭔지 모르겠어요. 멘트가 뭔지 궁금한데. 웬일이냐? 이 정도 되면은 발랄하라고 도배가 돼야 되는데 응원해주네. 자제를 해주네. 웬일이야, 니들? 조또리 오래 참는다. 조또리 오래 참는다. 두루미 우선 4개 감사드립니다. 이 정도면 채팅 칠만한데 오래 참는다. 관종치고 지금 손가락 근질근질 할 텐데. 지금 참고 있냐? 예, 그만할래요. 예, 그만할랍니다. 예, 그만할래요. 허락도 없이, 예, 더하면 아쉽지만 여기서 그만하죠. 리싸합니다. 예, 리싸합니다.
진짜 안 보나? 아니, 진짜 안 보나? 그럴 리가 없는데, 이 관종님께서. 우리는 모두 관종이에요. 삼수호는 진짜 안 뜨는데. 진짜? 야, 성화가 디스 나왔대. 중립에서 또 나왔대. 이게 말이 되나? 성화가 이것도 안 통하나요? 이것도 안 통했나요? 굉장한 녀석일세. 굉장한 녀석일세. 오늘은 진짜 갔나? 갔으면 리스하는 게 맞죠? 형님들? 네, 일단 끌게요. 예, 괜히.